Candy Crush Soda 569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일반 매칭으로 공략할 수 있는 부분부터 먼저 해주시고요. 일반 매칭으로 공략할 수 없는 부분들을 이제 위쪽에서 특수 캔디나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공략을 해줘야 됩니다. 이 정도면 일반 매칭이 굉장히 잘 뜨고 있는 맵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웬만하면 살리려고 노력을 해볼게요. 좋은데요? 맨 아래. 오케이. 이렇게 해주고 저기 마무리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잘 풀릴 경우에는 되게 쉬워 보일 수 있는데요. 지금과 같은 동영상은 계속해서 아래쪽에 매칭이 나왔기 때문에 가능한 경우고요. 그런 경우는 많이 나오질 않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스테이지가 어려움 난이도도 아닌데 불구하고 하트를 많이 소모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